여러분 반갑습니다. 강규수TV의 강규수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저 멀리 강원도에서 질문이 들어왔는데 질문 있으면 질문 받고 진행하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하지정맥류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하지정맥류, 예, 하지정맥류, varicose vein 그러죠. 이 varicose vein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지정맥류의 기본적인 논리를 알아야 돼. 예? 우리가 중력이 위에서 아래로 누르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심장에서 동맥을 통해서 피가 팡 뿜어 나가면은, 산소를 먹으면 피가 뿜어서 나가면은 산소를 소진한 정맥을 통해서 산소를 소진한 혈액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 올라오는 정맥이 중력에 반하잖아요. 반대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좀 힘이 들지요. 무엇상? 구조상. 구조상. 네? 그래서 이 varicose vein이라는 하지 정맥류를 케어하려면은 또 이제 구조를 알아야 돼. 자, 우리가 이 종아리를 보면은 굉장히 큰 근육이 있죠. 이게 비복근입니다. 비복근 큰 근육 안에 뭐가 있다? soleus라는 가자미근이 있어요. 가자미근. 그러면 비복근이 있고 그 안에 가자미근이 있고 가자미근 안에 장딴지 빗근이 또 있어요. 장딴지 빗근이 또 있다. 그러면은 왜 이 종아리 근육에 대해서 설명하느냐? 이 종아리 근육에서 올라오는 정맥에 문제가 생기니까 여기에 대해서 구조를 먼저 알아야 돼요. 네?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맥 중에 표재 정맥이 있고 눈에 보이는 정맥을 표재 정맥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피부 표면에서 보이는 표재 정맥 안에 눈에 안 보이는 심부 정맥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표재 정맥과 심부 정맥을 연결하는 관통 정맥이 또 있어요.
그러한 정맥들의 흐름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정맥의 흐름이 좋지 않은 하지정맥류가 생기면은 1단계 모세혈관 확장증이 생기고, 2단계 하지정맥류가 생기고, 3단계 하지에 부종이 생기고, 그 다음에 4단계 색소 침착이 생기고, 5단계는 뭐야? 피부 괴사, 썩어들어가는 거야. 복숭아뼈 특히 안쪽 진물이 나고 썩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정도 되면 엄청 심한 거죠. 사실은 확진은 초음파 CT로서 확진을 하게 됩니다. 심한 경우. 뭐 심하지 않은 경우는 초음파 CT로 확진 안 하고 제가 말씀드린 마사지, 제가 말씀드린 교정 하면은 뭐 당연히 좋아집니다. 제가 또 설명드린 운동, Exercise is gold, 운동은 금이다. 운동에 들어가지 않는 어떤 병이 없잖아. 운동은 다 해야 돼, 여러분. 네? 그래서 그 운동, 마사지, 교정 방법까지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하지정맥류를 마사지한다, 뭐 교정을 한다, 그런 방법까지 디테일하게 들어간 그 영상이 없어요. 이 강스 카이로테라피에만 그런 노하우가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정맥의 혈액이 올라가면은 혈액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지 못하게 밸브를 잠갔다 열었다 한단 말이야. 그게 뭐야? 판막이야, 판막. 네? 심장의 수축과 이완에 맞추어 열리거나 닫히면서 혈액을 일정한 방향으로 흐르도록 하는 것이 밸브, 우리 수도 밸브 이런 말 하잖아. 판막, 그걸 밸브, 판막이라고 해요. 하지정맥류가 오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느냐? 다리가 무겁다. 쉬 피로가 온다. 밤에 쥐가 잘 난다. 그 다음에 다리가 붓는다. 또 혈관이 시커멓게 변하면서 보기가 싫다. 뭐 이런 어떤 문제들이 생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하지정맥류가 잘 생기는 군은 오랫동안 서 있는 직업. 저도 뭐 평생을 강의하고 시술하고 일을 했지만은 오랫동안 서 있는 직업, 많이 긴 시간 서 있으면은 하지정맥류 생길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비만인 사람 역시 하지정맥류가 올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여성분들 임신이나 호르몬 영향에 의해서 뭐가 온다? 에스트로겐 호르몬 분비가 이상이 생겨가지고 여성분들이 하지정맥류가 생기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2배 이상 많습니다. 하지정맥류. 그 다음에 또 연세 드신 어르신들, 노인분들은 혈관이 노화가 되잖아요. 그럼 어때요? 혈관의 기능이 떨어지니까 하지정맥에 노출될 확률이 높죠. 당연히. 그죠? 예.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술 많이 드시거나 담배 많이 하는 사람도 또 안 좋고. 자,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은 하이힐을, 높은 구두 하이힐을 많이 신으면 어떻다? 혈액순환이 잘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꽉 조이는 레깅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꽉 조이는 뭐 청바지, 이런 옷들이 다 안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 것도 종합적인 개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뭘 하나만 해서 잘 된다 이게 아니잖아요. 뭘 하나만 해서 잘 된다라고 하면은 옛날에 왕들은 다 천년만년 살아야지. 좋은 거 드시고 좋다는 거 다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왜 빨리 죽어? 운동을 안 하니까. 왜 빨리 죽어? 좋은 것도 너무 과하게 먹으니까. 왜 빨리 죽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인체라는 거는 종합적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여러분. 뭐 하나 좋다 이게 아니라니까. 에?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 그런 말 하잖아. 인생에는 답이 없고 건강에도 답이 없고 세상에는 공짜 없다. 그게 뭡니까? 답이 없다는 말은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조합을 해서 답을 찾아야 된다 이 뜻입니다. 답이 없단 말은 답이 없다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하지정맥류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야. 하지정맥류가 해부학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고, 하지정맥류가 기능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고, 하지정맥류가 어떤 사람이 많이 생기고, 하지정맥류에 어떤 운동이 좋고, 하지정맥류에 어떤 마사지가 좋고, 하지정맥류에 어떤 교정이 좋은지 이걸 종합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무슨 하지정맥류는 짠 음식은 안 좋다고. 안 좋지 당연히. 하지정맥류는 다양한 뭐 야채나 과일이 좋다. 당연히 좋지. 그럼 그거 하나만 되냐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운동도 해야 되고 마사지도 해야 되고 교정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약이나 병원의 도움 안 받으려면은, 또 근본적으로 치료가 되려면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벼운 운동이 좋아. 자, 그러면 우리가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웨이트 운동, 강한 운동을 해야 돼요. 당연하지만 하지 정맥류에서는 강한 운동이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스쿼트, 이 스쿼트 자체도 하지정맥류는 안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가 하지정맥류가 아닌데 하체 근육을 강화한다고 스쿼트 하셔야 돼요. 근데 하지정맥류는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알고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적절한 운동, 운동이 좋지만.
그래서 하지정맥 스트레칭이 좋고 적당한 운동, 강한 운동, 하드한 운동, 뭐 마라톤, 뭐 스쿼트, 뭐 10개 이렇게 막 100번씩 50번씩 막 드는 이런 강한 운동 안 좋다. 부드러운 운동, 또 종아리를 스트레칭 시키는 운동, 이런 운동 좋아요. 그걸 또 내가 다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뭐 모델을 통해서. 자, 그래서 짠 음식은 안 좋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하지정맥류가 어떤 사람이 생기고, 하지정맥류가 뭐 판막 이상이 생겨서 온다. 또 하지정맥류는 어떤 증상이다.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예요. 다음 영상에 마사지법, 하지정맥류 운동법, 하지정맥류 교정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교정은 뭐냐? 여러분, 비복근 가자미근 그 위에 바로 슬개골 있고, 비복근 가자미근 주위에 뼈가 뭐죠? 경골 비골 있잖아요. 그 뼈를 교정을 하면 빨리 치료가 된다는 것은 저만의 임상 노하우가 있습니다. 30년 이상의 강스카이로 테라피에서는 그런 것을 연구한 학문이잖아요. 네? 수기요법의 최고수를 만들어드리는 강규수TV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운동요법, 교정요법, 마사지요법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는 분은 수기요법의 실전 최고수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